한국에서 이렇게 사는 거하고 이제 베트남에 와서 사는 건 베트남이 훨씬 더 비쌉니다. 한국에 비해 10%, 15%가 더 이렇게 좀 내가 보기 더 비싼 것 같더라고요.
부장님, 그 이제 보통 베트남 여행 가면 전부 다 싸다고 하잖아요.
싸지. 베트남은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음식값은 진짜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어도 정말 저렴합니다. 앞전에 4명을 이렇게 같이 이제 지인하고 갔어요. 식당을요. <laughs> 식당을 가면 베트남이 유명한 건 뭐예요? 쌀국수잖아요. 당연히 쌀국수, 껌승이라고 있습니다. 이거 껌승은 뭐냐면 한국 사람이 진짜 좋아해요. 이것이 먹고 싫었다는 사람 다 한 명도 못 들어봤어. 숯불구이로 구워가지고 이런 베트남 오리지널 양념 소스를 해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어찌됐든 한 4명에서 이것저것 다 먹어도 실제 금액이 시켰는데도 금액이 10,000원 정도밖에 안 나왔으니까. 물론 로컬 식당 기준입니다. 예를 들어서 큰 좋은 식당이라든지 고급 식당은 또 틀리겠지만 일반 길거리에서 로컬 식당은 요 정도밖에 안 해요. 그런데 더 싼 데 있어. <laughs> 로컬 식당 가다 보면 길거리 가다 보면 조그만 조그만 식당인데 거기는 더 쌉니다. 플라스틱 통 있잖아요. 의자 이런 걸 한 세네 개 갖다 놓고 했는데 쌀국수 한번 이렇게 먹어보면은 평균 로컬 가격에 또 2분의 1도 가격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거기는 2만 동 정도? 2만 동이면 뭐냐, 1,000원 정도밖에 안 나와요. 진짜 가격이 저렴합니다. 음식 가격이 너무 싸요. 베트남 서민들, 일반인들은요, 대부분의 그 로컬 식당 안에서 식당 먹는 것보다도 길거리에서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또 이렇게 많이 먹습니다. 그래서 근데 더 싼 데도 있어. <laughs> 찾다 보면 이렇게 길거리에 보면 금액이 또 써 있잖아요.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쌀국수 한 그릇에 300원짜리도 있어. 그만큼 베트남의 음식은 굉장히 저렴하다 보시면 돼요.
근데 제가 저번에 이제 베트남 사이트 핸드폰 가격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가격이 한국보다 비싸던데요?
<laughs> 맞아요. 베트남은 먹을 거랑 이래서 이제 인건비 같은 건 굉장히 좋아요. 저렴하고 음식값도 싸지만 반면에 이 공산품 <laughs> 제품장이 굉장히 좀 비싸요. <laughs> 그래서 핸드폰도 한국에서 이렇게 사는 거하고 이제 베트남에 와서 사는 건 베트남이 훨씬 더 비쌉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베트남 사람들이 냉장고라든지 뭐 밥통이라든지 이런 걸 살 때면 평균 한국에 비해 10%, 15%가 더 이렇게 좀 내가 보기 더 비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을 사도 <laughs> 10년 이상 굉장히 고장 아예 그냥 날 때까지 계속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살리김치도 시골 가면 냉장고를 하나 샀는데 그거 산 지가 <laughs> 무려 16년이 됐는데 아직까지 잘 굴러가고 있어요. 그 정도로 한 번 가전제품을 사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좀 오래 쓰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 가전제품이 공산품이 왜 비싸냐면 아무래도 세금 문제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비싼 것 같더라고요. 예, 외국에서 아무래도 물건이 들어오다 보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제가 알기로 이제 베트남 평균 월급이 이제 30만 원에서 40만 원? 그 정도라고 알고 있는데 핸드폰 하나 사려면 이제 3개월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.
아, 로망이지. 베트남 여성분들 진짜 보통 핸드폰 가격이, 아이폰 가격이 굉장히 비싸잖아요. 뭐 삼성폰도 마찬가지겠지만 1년을 진짜 열심히 벌어야 <laughs> 그거 하나 겨우 장만한다 보시면 돼요. 왜냐면 평균 벌어들이는 수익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중간에 살 수 있겠지만, 아니 월세 내야 돼, 생활해야 돼, 절대 못 삽니다. 그래서 베트남 여성분들이 진짜 1년을 꼬박 꼬박 진짜 열심히 벌어서 진짜 갖고 싶은 거, 그것도 아이폰을 이렇게 좋아합니다. <laughs>
삼성폰은
그 삼성폰도 좋아하는데 사실은 삼성폰보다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니다 보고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은 그래도 아이폰을 좀 미안한 얘기죠. 많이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<laughs> 남자는 또 틀려요.
남자들도?
남자는 뭐겠어요? <laughs> 부릉부릉 오토바이예요. 실제 이게 통계가 나온 거에 있는데 베트남 인구 1억 중에 1억이잖아요. 저 호구조사를 했는데 인구수보다 더 많다는 통계가 나와 있어요. 거의 한 가구당 <laughs> 두세 개씩은 다 있다고 합니다. 오토바이에 한 번은 살려면 당연히 여기도 1년 이상은 진짜 열심히 벌지 않으면, 진짜 안 쓰고 안 먹고 안 아끼면 절대 그 오토바이 못 사지. <laughs> 그 정도로 젊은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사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꿈을 키워가고 있는 현실입니다.
근데 오토바이가 그렇게 비싸요?
오토바이 비싸지. 왜냐면 오토바이 하나에 저기 뭐냐 거의 뭐 200만 원, 300만 원 하는데. 그래서 사람들이 중고를 많이 사는 거라고. 돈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중고 오토바이를 이런 벼룩시장이라든지 우리처럼 중고 매매 센터에 산다.
아니 1년 모아서 핸드폰 사고 1년 모아서 오토바이 사면 저축 언제?
<laughs> 저축이요? 한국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. 베트남 뭐 직장인도 그렇고 일반 공장 직원도 그렇겠지만 평균 소득이 좀 낮아요. 그래서 저축이란 건 사실 그 꿈도 못 꿔. 아니 방 하나에 그 원룸을 임대해도 이렇게 뭐 그 최하가 한 100불 정도 되고, 물론 이제 같이 이제 룸메이트가 있으면 뭐 같이 내는 경우도 있겠지만 거기에 대해 생활비, 그다음 뭐 각종 공과금, 자 적금이란 건 거의 꿈도 못 꾸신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진짜 베트남 젊은 남자들은 평생 진짜 1년을 진짜 꼬박 안 쓰고 <laughs> 벌어도 오토바이 하나 살까 말까 합니다. 쉽지 않아요.
자동차 같은 건 이제 살 엄두도 못 내게.
베트남에서의 자동차는 진짜 부의 상징이에요. 물론 요즘에는 워낙 이제 그 소득이 점점 높아지니까 이제 잘 사는 사람도 많이 생겼겠지만, 자동차가 하나 있을 정도면 진짜 부자입니다. 진짜 부자라고 좀 봐요. 그래서 자동차를 산다는 거는 <laughs> 글쎄, 그거 뭐 진짜 부자에서 하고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로 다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가 집안에 있는 친구가 있다 이러면 그래도 그 친구는, 그 집안은 어느 정도 이렇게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그럼 부장님이 보기에 이제 현지인이 그 편하게 살려면 한 달에 한 어느 정도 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?
<laughs> 현지인이 사는 거 얼마냐? 야, 물론 뭐 살기 나름이지. 왜냐면은 뭐, 아니 뭐 예를 들어서 현지인이 좋은 아파트에다가 좋은 생활권에 살면 당연히 비싸죠. 근데 베트남 젊은 친구들 국민 평균 소득이 있는데, 아니 월급 30만 원, 40만 원 받아서 어떻게 아파트 원룸 저기 하나를 얻어도 평균 300불이 되는데 어떻게 살겠어? 당연히 못 살죠. 그래서 그 현지인 집 같은 게 딱 들어가면 대부분은 2층으로 되어 있어요. 구조가. 1층에는 이제 주방 시설로 되어 있고 음식 화장실 되어 있고요. 계단으로 딱 올라가면 2층은 이제 침대 하나 놓을 정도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제 친구가 거기 이제 후배가 거기 베트남 친구가 사는데 가봤더니 진짜 작아요. 내가 보기에 한 4평 정도도 안 되는 것 같은데, 그게 한 100불 정도 나온다 그러더라고. 자, 그렇게 대부분 이렇게 젊은 친구들 거기 사는 거고요. 대부분의 음식값은 좀 워낙 저렴하니까 그래도 그냥 보통적으로 평균적으로 산다 그러면 한 50만 원 정도? 한국 돈으로 50만 원 정도면 그 월세 저기 포함해서 그 정도면 그냥 베트남 사람 기준으로, 로컬 기준으로 살지 않을까 생각해요. 그렇지만 그 50만 원도 진짜 잘 책정을 한 겁니다. 그것도 대부분은 못해요. 예. 자, 오늘은요, 한국인은 모르는 <laughs> 베트남의 아주 충격적인 이제 물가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근데 뭐 베트남에서 사실 거면 모르겠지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세요. 나중에 이제 하늘길이 열리시면 이게 베트남에 가셔서 음식값도 굉장히 저렴하니 이렇게 많이 드시고요. 또 즐거운 여행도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지금까지 베트남 국제결혼 1세대 찰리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All I want, me and you, baby. Been so long, oh, been so long. Why you keeping me waiting?